안녕하세요. YJ 멘토링입니다. 지금까지는 오픽 AR 후기나 AR 받는 법, 그리고 유튜브와 넷플릭스로 외국어 공부하는 법처럼 방법론적인 영상을 만들었었는데요. 오늘은 조금은 색다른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먼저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시는 여러분들은 좋든 싫든 아마 외국어를 공부하고 계시는 분들이시겠죠? Just like many of you, I'm a language learner as well. Apart from my native language, Korean, I've been learning and studying English, Spanish, Chinese, and Japanese continuously. During about 15 years of consistent foreign language learning, my life has changed a lot, and I've gained numerous insights. In this video, I'd like to share my thoughts on five positive aspects of being proficient in foreign languages that I've experienced during my language learning journey. A diferencia de lo habitual, en esta ocasión voy a hablar en todos los idiomas que he estado estudiando.

좋은 기업에 취업하기 위해서는 정말 많은 것들을 준비해야 하죠. 저는 학창 시절에 공부를 그다지 잘하지는 못했기 때문에 평범한 인서울 대학교에 들어가서 경제학을 공부했고 학력도, 전공도, 배경도 평범했기 때문에 미래에 대해서 항상 불안해 했었어요. 실제로도 취업을 하는데 굉장히 애를 먹었었고 지원했던 수많은 기업에서 탈락했어요. 그런데 재밌게도 공채 재수 끝에 제가 유일하게 합격한 곳은 しかったす、が合格できた理由は遅くなっても英語と中国語の能力を一生懸命準備して身につけていたからであり外資系企業のインターンシップ経験もあったからです外国語の能力こそが平凡な頭脳や平凡な才能を持つ人が動力を通じてで新たなチャンスをつかむことができる素晴らしい能力だと思います 外国語をうまく使うためには必ずしも高い知能が必要ではないため皆さんも今勉強している外国語を一生懸命学んでうまく活用すればもっと良い機会を手に入れることができると思います。2ndly, being proficient in a foreign language allows for more fulfilling and stress-free overseas travel. You might already know, just being able to express your thoughts in English can greatly enhance the quality of your travel experiences, allowing you to see and do more in the same amount of time and cost. This is because it enhances the ability to prevent or deal with issues that can arise just by knowing the local language or being proficient in English. 另外, 还能获得更多学习外语的动力。同时在旅行时，即使只是在语言方面解决一些问题也能够拓展旅行的范围和时间段，增加所接受信息的量，有更多机会与当地居民或其他国家的旅行者交流。 Seguro que muchos de ustedes pensarán lo mismo. Cuando éramos jóvenes solíamos pensar que nuestras familias y escuelas son el mundo. Sin embargo, con el tiempo nos dimos cuenta de que un montón de información valiosa y contenidos interesantes están fuera de fronteras. Este hecho es especialmente relevante en países como Corea, con una población de unos 50 millones de habitantes y donde su idioma es hablado solo en ambas Coreas. Bb모스 에논문도 이논다도 데누에바스 떡노 히야스 댄데니스야스 이컨테니도 1스 인보스 까리 꼰 브랜데 레인포스 허로 노스베르미 떼악스 데일 아웃 마르디 인포스 허니디오 마니타 넷째로 외국어 공부는 그 자체로 굉장히 훌륭한 취미입니다. 특히 외국어는 다른 취미와 연계하기 쉽다는 엄청난 장점이 있어요. 예를 들면, 원서로 책 읽기, 자막 없이 유튜브, 영화, 드라마 또는 애니 보기, 해외여행하기 등입니다. 그리고 외국어 공부는 스마트폰만 있으면 언제 어디서든지 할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효율적인 취미이고, 한번 만들어 놓은 외국어 능력은 필요할 때 바로바로 활용할 수 있다는 장점도 있습니다. 사이버이 가이코 그거 음악 그 하나 스쿼터 강가에 갔다야 인간관계가 길어가리마스. 부분 まだ欠勤したことのない方々にとっては共感するのが難しいかもしれません。私の場合、海外旅行や海外生活の経験を通じて、訪れた国の特徴やその国の人々の長所や短所を自然に韓国と比較し分析する習慣が身につきました。また、逆に海外で旅行している韓国人を見ると、 韓国人として自国国民をより客観的に見ることができるようになることに気づきました。在韩国某一些事情在海外可能并不是理所当然，反之亦然。在经历了这些情况并与之相处时，我多次感受到我的思维方式在改变。此外，与来自不同国家的旅行者或者留学生交流时，

누군가에게는 동기 부여가 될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서 영상을 만들어 봤어요. 영상을 여기까지 보신 분들은 각자의 방식대로 열심히 외국어를 공부하고 계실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제 전자책에 다양한 외국어 공부 꿀팁과 인사이트, 오픽 AL 받는 법까지 심혈을 기울여서 잘 정리해 놓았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더보기란이나 댓글 창을 참고해 주시고요. 오픽이나 외국어 학습 관련 이메일, 개인 멘토링이 필요하신 분들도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 특히 연말까지 크몽을 통해서 전자책을 구매하고 후기를 남겨 주시는 분들께는 이메일 멘토링 서비스를 1회 무료로 제공해 드려요. 퍼스널 브랜딩 프로모션 초기 단계라서 여러모로 노력 중이니까 많은 관심과 성원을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구독자분들과 함께 성장해 나가는 외국어 학습 채널을 만들어 나갈 예정이니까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바이.